자, 377번이야. 직육면체의 세 모서리 길이를 각각 A, B, C라 할 때 x에 대한 2차 방정식 얘는 제로의 근에 대한 설명으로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걸 물어보지. 됐나? 자, 일단 이 방정식을 좀 정리해야 되겠지. 위에 있던 식 x-a에 x-b, x-b에 x-c, x-c에 x-a, x-a는 제로를 한번 정리해 보자라는 거야. 전개해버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b의 x 더하기 ab가 될 거고, x의 제곱 마이너스에 b 플러스 c의 x 더하기 bc가 될 거고, x의 제곱 마이너스 c 플러스 a, a 플러스 c, c 플러스 a 예, x 더하기 ac는 제로는 제로는 제로가 되겠지. 그럼 세 식을 다 더해버리면 3의 x의 제곱에 a 2개, b 2개, c 2개지. 마이너스 2배의 a 더하기 b 더하기 c에다가 더하기 ab, bc, ca는 제로가 된다라는 거야. 자, 이 상태에서 기역, 니은, 디귿을 보자라는 거지. 기역, 니은, 디귿에서 허근, 중근, 뭐 양의 실근 뭐 이런 걸 물어보잖아. 그럼 허근, 중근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판별식 D를 생각을 해보면 되겠지. 그래서 얘에 대해서 짝수니까 4분의 D를 써보면 될 거야. 맞지? 4분의 D라고 하는 건 B prime 맞지? B prime A 플러스 B 플러스 C, B prime 마이너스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3의 AB 플러스 BC 플러스 CA가 될 거고, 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어디 2배의 AB, BC, CA에 마이너스 3배의 AB, BC, CA가 나오지. 그럼 얘를 정리하면 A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에 AB, BC, CA가 나온다라는 거야. 그럼 우리가 얘 공식을 알고 있지. 얘는 뭐가 돼? 2분의 1에 A-B의 제곱, B-C의 제곱, C-A의 제곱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야. 맞지? 제곱은 항상 0보다 커 나왔고 0보다 커 나왔고 0보다 커 나왔으니까 전체는 0보다 커 나왔다. 따라서 아무런 별 조건이 없는 경우는 4분의 D라고 하는 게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얘기인 거야. 그러면 실근을 갖겠지. 맞지? 그래서 그 다음에 뭐 조건 이것저것 다 알겠지. 보면은. 됐나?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보는 건 첫 번째 기역. 허근을 갖도록 하는 세 양수 ABC가 존재하는가? 허근을 가지려면 맞지? 허근을 가지려면 판별식 D, 즉 4분의 D라고 하는 게 0보다 작아야 되는데 우리는 앞에서 계산했던 게 4분의 D라고 하는 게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지. 그래서 말이 안 되지. 허근을 갖는 ABC가 존재하지 않지. 자, 니은 중근을 갖는데 중근을 가지면 4분의 D라고 하는 게 제로가 되겠지. 앞에서 했던 4분의 D라고 하는 값이 얼마? 2분의 1에 a-b의 제곱, b-c의 제곱, c-a의 제곱이었고 이 값은 어디?
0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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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거나 같은데 그 값이 제로가 되려면 얘도 제로가 되고 얘도 제로가 되고 얘도 제로가 돼야 되지. 따라 제로가 된다는 건 a-b가 제로 이고 b-c가 제로 이고 c- 맞지? c-a가 제로이면 성립을 하는데 a-b, b-c, c-a가 제로라고 하는 건 a랑 b랑 같고 and b랑 c랑 같고 and c랑 a랑 같으니 결과적으로 무슨 말이야? a랑 b랑 c랑 다 같다라는 경우지. 따라 중근을 갖는 경우 세모 모서리 길이는 모두 같다라는 게 말이 맞지. 되지? 자, 그러면 세 모서리 길이가 모두 같으면 정육면체가 되겠지. 그러면 정육면체가 아닐 때라고 하는 건 같지 않는 경우가 존재한다라는 경우야. 맞지? 자, 니은했고 디귿에서 정육면체가 아니래. 정육면체가 아닌 경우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갖는다. 두 양의 실근을 갖는다라는 거지. 정육면체가 아니라는 말은 A하고 B하고 C 중에 적어도 하나는 다르다. 그러니까 A가 B랑 다르거나 또는 B랑 C랑 다르거나 또는 C랑 A랑 다르거나 라는 게 성립한다라는 거야. 맞지? 이걸 저기 가지고 하는 게 낫겠다. 맞지? 그래서 이 경우 우리는 어디 근의 부호를 물어보지. 맞지? 이 경우 어디 두 양의 실근을 갖는다. 양의 실근을 갖는다라고 하는 건 일단 어디 디귿에서 판별식 4분의 d라고 하는 건 일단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실근을 갖는 건 맞아. 실근을 갖는 건 맞고 우리가 여기서 이게 양인지 음인지는 근에 뭐 해야 돼? 부호 판별. 부호 판별이고 부호 판별을 뭘로 해야 돼? 합디곱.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곱하기 베타가 알파 곱하기 베타가 0보다 커야 맞지? 풀풀마마가 가능하고 그 중에 양이라고 하는 건 알파 플러스 베타가 풀풀로 두 개의 합이 0보다 커야 맞지? 풀풀이 되겠지. 따라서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갖는다라고 하는 건 판별식 D 역시도 서로 다르기 때문에 0보다 커야 하고 맞지? 얘가 0보다 커야, 얘가 0보다 커야 하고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도 0보다 크고 알파 곱하기 베타도 0보다 크다라고 하는 이 세 조건을 다 만족해야 돼. 맞지? 그래서 첫 번째 보면은 자, 4분의 d라고 하는 건 방금 했지만 어디? 2분의 1에 a-b의 제곱, b-c의 제곱, c-a의 제곱이었고 우리는 어디? 정육면체가 아니기 때문에 a랑 b랑 다르거나 또는 b랑 c랑 다르거나 또는 맞지? 다르거나 또는 c랑 a랑 다른 이러한 경우 중에 최소한 하나는 만족한다라는 거야. 그럼 얘 중에 최소 하나는 어디? 얘가 0이 아니라는 거지. 즉 얘가 0보다 크나 같고 0보다 크나 같고 0보다 크나 같은데 최소한 이 중에 하나는 0보다 크다라는 거야. 맞지? 뭐 한 개 될 수도 있고 두 개 될 수도 있고 세 개 될 수 있지. 그래서 0보다 크기 때문에 이 값이 결과적으로 0보다 크게 된다라는 거야. 즉 얘가 0이 되려면 세 개 모두 0이 돼야 되거든. 맞지? 따라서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아니라 4분의 d라고 하는 게 0보다 크기 때문에 서로 다른 뭐지? 근을 갖는다라는 거지. 서로 다른 근. 자, 그 중에 두 번째로 뭐 우리는 알파 곱하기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를 할 거라는 거지. 맞지? 자, 우리는 방정식이 방금도 맞지만 어디 여기였었잖아. 맞지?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a분의 b 3분의 2에 a 플러스, 맞지? 여기서 a 플러스 b 플러스 c이고 알파 곱하기 베타라고 하는 건, 맞지? 어디 a분의 c 어디 3분의 1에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라는 거야. 됐지? 따라서 우리는 이 직육면체 모서리 길이 ABC이기 때문에 모서리 길이 ABC라고 하는 건 ABC가 모두 양수라는 거지. ABC가 모두 양수이기 때문에 알파 플러스 베타도 0보다 크고 알파 곱하기 베타도 얘네가 모두 양수이기 때문에 양수라고. 그러면 애초에 얘기했던 우리가 어디 알파 플러스 베타도 0보다 크고 알파 곱하기 베타도 0보다 크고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줄 알았는데 결과적으로 어디 0보다 크기 때문에 서로 다른 근을 가지면서 그 근이 모두 두 양의 실근이라는 얘기가 가능하다라는 거지. 됐지? 따라서 뭐 디귿도 맞는다라는 거야. 따라서 답은 뭐 니은 디귿. 따라서 답은 4번이라는 거지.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지. 지금 보면. 됐나? 됐나? 됐지? 끝.